자, 매칭 됐습니다. 자, 오늘 그냥 잡덱 만들어가지고 그냥 한번 털기 할 거거든요. 완전 개씹 잡덱이에요. 그냥 개씹 잡덱으로 털기 한번 가볼게요. 자, 성공이냐 후공이냐? 후공입니다. 모크바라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마술사 마지막까지 속임수를 숨겨두는 법이죠.
푸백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그 햄버거 그걸 의식 소환할 수도 있는데
마술사
<laughs> 내 최강의 몬스터를 보고 쫄지나 마.
안 쫄아.
기회! 내 차례야!
니 차례야. 자, 카드를 깔까요 안 깔까요? 그게 관건입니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그렇지, 뒤집겠죠 당연히.
<laughs> 내 차례는 끝이야.
아, 벌써 차례 이렇게 끝내나요? 들어. 자, 저는 드레인 실드를 깔고 분단의 벽 깝니다. 그리고 이게 효과 카드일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일단 청룡의 소환사로 한번 밀어볼게요. 자, 몬스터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보험이라서 이게. 오케이, 턴 종료.
간다! 내 차례야!
네, 암석거인이었죠. 네, 대지를 뒤흔들 정도로 강력하다는데 턴 종료했는데 이 친구 빨리 좀 했으면 좋겠다.
드로우 하겠어!
드로우 하겠어. 너의 카드는 무엇이냐, 모크바. 모크바의 카드는 너무 느린데요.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뒤집는다. 네, 일단 고민 끝에 결정한 것은 카드를 뒤집는다.
내 차례는 끝이야.
과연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들어. 그냥 이대로 그냥 밀게요. 배틀 공격 그대로 갑니다.
아니, 이런! 내 차례야!
당신의 마지막 차례입니다.
드로우!
들어. 자, 다섯 번째 턴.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뒤집는 카드. 과연 저 카드는 무엇일까요? 폭탄 드래곤 그런 것만 아니면 되는데. 푸른 눈의 백룡? 왜 특수 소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트리키? 트리키입니까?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아, 뭐죠? 네, 공격이 들어오나요?
배틀하겠어!
짓밟아버려! 몬스터로
근데 저는 드레인 쉴드로 그냥 한 턴만 막아낼게요. 네, 감사드리고요.
이런 차례를 넘기겠어!
네, 빅실드 가드너를 수비 표시로 놔두고요. 턴을 종료합니다.
이럴 리가 없어!
이럴 리가 없어. 예, 저는 7300의 라이프 포인트를 가지고 있고요. 상대 모크바는 1700의 라이프 포인트를 갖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끌고 나갈까요? 상대 모크바가 3장을 소환하고 이걸 치게 된다면 모크바는 무조건 패배하게 됩니다.
해서! 마법 카드 발동이다!
자, 마법 제거! 뭘까요? 자, 함정입니다. 제 함정 카드 봤기 때문에 공격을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자, 하지만 모크바의 상황에서는 당연히 카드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고 이걸 끝까지 제네틱 월퍼, 이것이 왜 나오나요?
이런 차례를 넘기겠어!
차례를 이대로 넘기신다고요? 자, 네, 제가 들고 있는 카드는 오시리스의 천공룡 신의 카드죠. 네, 일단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예.
내가 할 차례야!
오시리스노 단크류. 자, 이거 장기전으로 끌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 두 카드가.
마법 카드 발동이다!
네. 네, 당연히 깎아야죠. 자, 이게 효과가 있다는 걸 당연히 알고 있었을 텐데 이걸 깎아버리시는 우리의 모크바군.
배틀이다!
배틀 들어오시나요?
짓밟아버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고깃기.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자, 뭐죠? 자신의 필드 위에 있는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턴에 선택한 몬스터 라이프 상대의 패 무작위로 버린다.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리버스 카드 분단의 벽! 분단의 벽으로 들어오세요. 깨집니다. 네, 200의 라이프 포인트. 몬스터 효과 발동하는 판도라.
가라!
적진에 뛰어들어라!
자, 공격으로 자폭을 하는 우리의 모크바. 이렇게 모크바의 패배.
이럴 수가. 몬스터의 레벨도 파워도 내가 압도적으로 앞서 있었는데.
나한테 이기지 못하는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아니요.
그건 몬스터에 대한 비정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 따윈 이기는데 아무 도움도 안 된단 말입니다.
아, 이렇게 이겨버리는 저. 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라운드 마해룡과 저, 이제 마해룡과 판도라. 네, 이제 결투가 펼쳐지는데요. 이쪽 상대 카드는 네, 24장의 카드를 들고 있고요. 심해의 전설, 바다 필드 마법을 바다를 깔겠고요.
마술사 판도라가 펼치는
네, 오케이.
이제부터 바다가 얼마나 무서운지 듀얼!
가르쳐주겠어. 듀얼. 네, 마해룡의 성공.
그래서 지속마법
지속마법 발동. 아쿠아리움 세트. 몬스터 카드 뒤집습니다. 네, 모든 공격 수비는 300점씩 올리고요.
내 차례는
네, 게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오른손에 방패 이거 깔아놓고요.
덮어두겠습니다.
당연히 저도 몬스터를 깔아야죠. 현무의 소환사. 이 카드는 리버스 카드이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리버스 카드. 이 카드가 뒤집어지면 효과가 그대로 발동하는 카드죠. 자, 차례를 마치는 판도라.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됐다!
됐다. 과연 어떤 카드일까요? 공격 표시 소환. 자, 나들 길맨 2200. 공격 들어오나요?
몬스터 효과.
오호! 리버스 카드요? 예? 예?
내 차례는 끝났어.
예?
제 차례입니다.
잘못 눌렀나?
나온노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예, 일단 정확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리버스 몬스터 효과 발동으로 부수고요. 니들 길맨 부서집니다. 그리고 몬스터 효과를 몬스터 효과가 아닌 세트해놨던 카드를 뒤집으면서 레프틸의 쌍가를 제네틱 월퍼에게 장착. 그리고 배틀을 선언합니다. 공격 2800 그리고 600의 데미지. 그러면 600의 데미지가 남겠죠?
그렇다면 내 차례다!
당신의 마지막 차례입니다.
야, 이게 속공 마법이었으면 얼마나 개사기였을까? 오른손엔 방패, 왼손엔 검. 이게 쓸모가 없어 보이지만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들어! 그냥 잡덱이에요.
차례는 끝이야!
이대로 게임을 말아버리실 건가요?
제가 할 차례입니다.
당연히 카드를 뽑아야겠죠? 빙의장착, 기타. 우리 히타가 나왔네요. 히타.
각오는 이겨
자, 그냥 600 데미지 그대로 직공. 게임은 이렇게 끝납니다.
제법이잖아. 내가 졌어.
쇼의 막을 내릴 때가 됐습니다. 세계 듀얼 쇼의 희생양이 된 기분은 어떻습니까?
희생양이 된 기분은 어떻습니까? 야, 이번 판도 제가 깔끔하게 2세트도 가져왔습니다.